예, 제가 보여드릴 차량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2.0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먼저 이 차량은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고요. 또 보험 이력도 없는 깨끗한 차량인데 이 조수석 뒷 도어의 판금 하나는 개인적인 어떤 문콕이나 이런 걸로 사비로 수리하신 걸로 보입니다. 그거 제외하고 어떤 부분도 교체나 이런 부분들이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. 현재 타이어 마일리지도 그렇고 실내 이 가죽 상태 그리고 냄새 이런 것들을 겸해서 모두 봤을 때 상당히 깔끔히 전차주분의 깔끔한 성격이 돋보이는 부분들이 여럿 보이고 있고요. 또 파노라마 선루프와 뒷좌석 자체도 이렇게 쉽게 폴딩할 수 있는 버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공간이면 공간, 뭐 어떤 이 부드러운 느낌, 악셀링 느낌, 둘 다 만족스러운 차량인데요. 이제 운전석 시트와 실내, 앞좌석 공간의 어떤 사용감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. 현재 주행거리는 85,788km, 85,000 한 800 정도라고 반올림해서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떤 기능적인 부분이라든지 차량 내의 어떤 잡음 이런 것들 없고, 제가 직접 매입해서 시운전과 이런 것들 테스트 해봤을 때 생각하시는 것보다 랜드로버를 그래도 많이 찾으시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연비적인 측면도 있지만 부드러운 주행감과 이런 서스, 이런 느낌 때문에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특징적인 부분들은 이 차량을 운행하시는 그런 어떤 평가, 그 댓글을 한 번 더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이렇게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, 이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현재 오작동 나거나 어떤 특별한 고장이 난 부분들은 없는 상태이고, 제가 이제 혹시라도 이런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려해서 다 진단기 스캐너로 체크를 했고, 또 운행했을 때도 현재 어떠한 그런 경고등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. 저 핀은 이제 전자 파킹이 들어간 거라 현재 그렇게 되고, 또 풀었을 때 사라지는 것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실내가 깨끗한 것은 한 번에 다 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, 트렁크 공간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부족하지 않은 트렁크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이쪽을 당기시면 뒷좌석 폴딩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배열이 되어 있고, 시가잭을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있고, 이렇게 당기셔서 조금 짐에 대한 것들 이렇게 햇빛 가리기 용도로 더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, 뒷타이어 마일리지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, 앞타이어는 뒷타이어보다는 아주 조금 못 미치지만 이렇게 같이 교체가 이루어진 걸로 보입니다. 예, 운전석 쪽 라인만 보여드렸기 때문에 조수석 쪽 라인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고, 예, 썬팅도 아주 어둡지도 않고 이 차량을 원하시는 딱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썬팅 농도로 딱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은요, 2016년식이고 등록은 2015년 12월 19일에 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가 85,000km 정도 운행이 되었고 또 1인 신조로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. 보험 이력은 없고 계속 누차 설명드렸다시피 이 조수석 뒷문의 판금 한 가지, 그거 제외한 부분들은 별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. 확실하게 좀 이 차량을, 랜드로버 차량을 운행하시고 또 구매를 해보셨던 고객님들은 어떻게 보면 계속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특별하게 차량의 어떤 그 특유의 SUV에서 많이 느낄 수 없는 그런 부드러운 서스와 주행감인데, 제가 느꼈을 때도 충분히 그런 느낌으로 구매를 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, 또 제일 첫 번째 우선순위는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랜드로버 자체가 디자인을 상당히 우수하게 잘 뽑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또 쉽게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잘 뽑기 때문에 그 역할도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. 오늘 제가 영상 속에서 소개드렸던 내용들을 파악해 보신 뒤에 또 저한테 외적으로 제가 설명을 놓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연락 주시면 제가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좋은 차량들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